집합 A에서 집합 B를 뺀다고 하는 것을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라 말하고, 말한 그대로 집합 A에서 집합 B를 뺀 나머지가 바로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 됩니다. 벤 다이어그램상에서 다음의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집합 A에서 에이비의 교집합을 뺐을 때도 똑같은 모양이 되고요. 에이비의 합집합에서 B집합을 뺄 때도 똑같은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B의 여집합을 이용해서 나타나게 되는데요. 먼저 집합 A에서 집합 B의 여집합의 교집합, 공통 영역이 곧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 됩니다. 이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네 개의 식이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특히 A에 대한 B의 차집합은 집합 A와 집합 B의 여집합의 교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꼭 활용해 주기 바랍니다.